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승천하셨고 이제 다시 심판하러 오십니다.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죽고 죽고 난 다음에 영원 심판 천국 지옥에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으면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되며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된 자만이 영원한 영생을 누리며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도 동사무소에 가면은 초본과 등본이 있는 것처럼 천국에도 생명책에 장부가 있습니다. 지옥에도 지옥장부가 있습니다. 그곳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명단이 새겨져 있습니다. 지옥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지옥으로 가게 되고 천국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천국으로 그 영혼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피로 죄를 용서받으면 죄를 해결받았기 때문에 생명책 이름이 기록이 되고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우상과 재산을 버리고 참신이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